어?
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냥 하게 하긴.
공격이 시작됩니다.
뭘 치료해줘, 정크야.
뒤로 빼면 좋긴 좋긴. 시그마 오십인 듯?
오리사 아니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투방인 듯?
그럼 시작할까요?
애쉬
안돼 안돼.
투방이면 여기.
투방이지.
어.
이 투방이 한조 들어가는데?
간다 민다. 빡대미로 또 찍었어.
요!
들어왔어.
예쁘다!
헬멧 대박.
와, 힐 밴 이쁘다.
한번 살아보자.
나
힐 밴 대박.
어 썩개핀데.
반복, 반복 때문에 못 때리겠다.
근데 뭐,
얘 두 바티야?
어.
오, 잡았다.
근데 우리 정크 각 진짜 좋은데?
와, 우리 정크, 야, 이거, 이거 막자, 이거 막자, 이거 진짜 막자.
나 오른쪽 들어갈 수 있긴 해. 오리사가
이거 막아도 돼.
어,
대기하고 있는 거야.
우리
맹님.
어 살아.
정크라서 존나 강력해.
조조조조조 오.
내가 뒤지겠는데?
아, 나 힐 돼? 오, 씨발.
정크님 주방 드릴게요.
잠깐만. 잠깐만, 큰 사고가 났다.
우리 아나도, 우리 아나 피해.
빨리 빨리.
큰 사고 났어.
나 오른쪽 한번
빼, 빼.
천천히, 천천히.
찍어줄 수 있긴 해.
큰 사고 났어?
들어갈 수 있을까?
나 주방 없어요.
사고 났어, 사고 났어.
주방 삼 초, 이 초. 주방 온이요.
안 들어갈까? 들어갈까?
천천히 들어가자, 천천히. 형.
음, 오케이.
가자 가자 그러면.
빨리 들어가?
아, 나 맞았는데?
내 위에 트레 나온다, 이제.
괜찮아, 천천히 합시다잉.
아, 이거 정면에 애쉬 봐야겠다. 천천히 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할게요. 더 뺄게요.
할 수 있나? 다 왔어, 다 왔어.
정크라서, 어! 매일 살려줄게!
형 살아야 돼.
주방 없어요. 조심.
야, 뽕자리야 갈 준비해봐.
주방 한번.
오.
오케이. 갈렸네?
앞에 더 밀어봐, 더 밀어봐. 아니야, 빼, 한테 빼, 지금 빼, 지금 빼, 지금 빼.
야, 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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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이.
풀링이다. 오, 할 수 있다.
자,
거점 줘도 돼, 천천히 하자.
갈 준비.
반복 좀, 반복 좀 깨봐, 반복 좀 깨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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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나, 둘, 셋, 줘봐.
트레 반, 트레 반. 우리 다, 우리 다.
방금 하나, 둘, 셋 좋았어.
왼쪽 안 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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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이스.
시그마 볼 수 있나? 애쉬
뭐야, 왜 죽었어, 얘.
트레.
애쉬 애쉬 위에 조심. 애쉬 찍었어.
애쉬 위에 하.
애쉬 원 애쉬 원 애쉬 원.
알겠어.
음!
나이스!
뒤 트레 있었어요?
나의 궁게이지 사십육 퍼센트.
이거 트레.
와, 씨발놈이다. 뭐했냐?
이거 얘네 비냉이랑 밥 좀 펄스까지.
뽕까지 줬는데 어떻게 사십육 퍼센트야?
펄스 조심.
아니, 오리사 피 잘 안 까이던데?
허허허. 컴.
뭐, 우리 정크가 잘한 걸 어떡해.
타이어 제가 타이어 한 턴 걸어. 뒤에 트레 있어요. 우리 맥크리가 보고 있어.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메인 거 애쉬 들어간다. 조심.
정면 온다, 정면, 정면으로 온다, 정면.
천천히 천천히.
나플링.
정면 확인.
트레, 아이고.
어이구.
더 빼볼래?
별 어이가 없어.
타이어 나이스. 정면 이 층 애쉬 있어요?
올사 혼자 올사 올사 이거 조심.
나이스. 정면 이 층 애쉬 계속.
애쉬 피타길.
도와주고. 나 방벽 없어.
아.
길막 당한다.
정크야.
나와있어 정크.
여기 조심 조심 여기 나와 이게.
정크 나오면 돼. 나 정크 나오면 돼. 정크 거기 조심해.
천천히 하자.
올 수도
자리 없어.
우리 팀,
있어.
천천히 하자.
화이팅. 우리 팀, 화이팅.
저기 트레 있어요 정크. 부착 조심. 오, 정크 조심.
저, 곧 와요. I'm soon arrived.
시그마? 어, 나 근데
정크 좀 나이스 트래커.
어그로 끄는 중.
나 힘들어.
존나 잘 봤는데?
누구 살려야 돼? 말해줘.
밥 재워놓게, 밥 재워놓게.
정크?
재우는 거 확인, 재우는 거 확인.
애쉬 한번 찍었어. 어그로 끄는 중.
시마 한필, 시마필, 시마필.
밥 깨요 이제.
깔아줄게.
나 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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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라.
와, 잠깐만. 이거 봐.
바티커 바티커.
나 주방 삼 초, 주방 이 초, 주방 있어요?
완전 잘 밟을게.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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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간다 간다 간다.
밀어왔다 저거. 야, 번지한다 저거 오리사.
찍었어 찍었어.
오리사 보자, 오리사 보자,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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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오리사, 온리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어. 나한테 와! 팍! 막아주고.
아!
아이고, 렉.
시그마 볼래? 시그마 뭐
괜찮아, 우리끼리 하면 해. 시그마 보자.
얘네 살아볼래?
시그마 보자, 시그마 보자, 시그마 보자, 시그마 보자, 시그마 보자.
자탄, 자탄 못 시그마 때려볼래, 시그마?
시그마 필.
브리베시. 아, 잠깐만.
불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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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사. 막아줄게, 막아줄게, 막아줄게.
아, 내가 죽는다, 이거. 오!
나 못 막아줘, 이거는.
차탄 차탄.
백현, 줄게.
어, 찍었어.
아, 이거 자탄 채울 때가 아니야, 지금 이거는.
사탄인데? 할만해, 할만해.
야,
야,
정관이 뻥 줄게 가봐.
써봐, 너.
아,
차탄 잡아.
아, 이거.
아!
아,
가지도 않아. 아, 나 그냥.
쏘리, 쏘리. 내가 너무.
아, my mistake.
아 이거 씨발 나 살았으면 이겼는데.
봉고랑, 아, 렐리, 봉고 돌도 봉고.
맞아.
수단 까는데 왜 죽었지?
정면, 정면, 정면.
야, 정면 왔는데?
오, 올라와야 돼.
정면 왔어요?
한번 깔아볼래, 이거? 아, 뭘, 봉고 해야 돼? 봉고 깰 수 있나?
봉고 깨봐, 봉고 깨봐, 봉고 깨봐.
시그마 좀 노려.
최대한 깰 수 있나 보다.
이거 뒷라인 쪽 걸어줄게.
밀었어, 애쉬
자탄 걸어도 돼.
심할면 넣어놨어.
밀었어.
다, 에,
애쉬 밀었어.
야,
맹이 들어볼래, 한번.
애쉬 원, 애쉬 원, 애쉬 원, 애쉬 원.
애쉬 걸었어, 애쉬 걸었어, 애쉬 봐봐, 애쉬 봐봐, 애쉬 걸었어. 불 딱 해주고.
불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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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사.
자, 때려놓고 갔어요.
되게 많은데.
나 밟을게, 살짝.
우리 타이어 출발 중.
밟을게. 나 죽어.
제가 밟을게요, 제가 밟을게요, 제가 밟을게요.
오리사 씹 붙었다. 오리사 씹 붙었다.
일단 눌러줄게. 싹 다 힐 밴.
그거까지 아무도, 아, 아, 아.
일 뻔했어.
그것도 아무것도 안 들어갔어.
트레반, 트레원, 트레원.
잘 봐야 돼.
트래필.
아, 씨네.
아, 너무 시험시험 했나?
야야 자리 바꿔. 내가 자리 할게. <laughs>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못해 자리야.
<laughs> 대박. 아니! 인정.
영 대 이. 공수
약간 너 프로필 한번 풀어봐. 자리야 그거 좀 보자. 손을 좀.
안 돼.
<laughs> 낙낙?
굳이다고.
다이너마이트 개뿔.
애쉬 있다.
오 쉣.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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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저거 한번 떼어줄게. 기다려. 이 초만, 이 초만.
때리네.
아, 힐 줘봐, 힐 줘봐, 힐 줘봐, 힐 줘봐. 이거 나눠 채우자.
지났는데?
일 초.
나와쳐요. 너 힐 안 쳐.
애쉬 떨궜어, 애쉬 떨궜어.
게이지.
주방 이 초. 저, 아, 주방 몇 초예요?
어?
아이고, 까비.
주방 사 초.
저거, 아, 새로운 뛰면 뒤질라나?
어 너무 밝아. 아 여기 안, 안 볼래.
이제 있어요.
아 씨발.
근데 위험할 듯 뛰면?
음, 오케이.
너무 아파 눈이.
살짝만 먹자.
이거 좀 맞, 맞을게.
플립.
어휴
그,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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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진짜 갈 뻔했네.
오, 살았다. 어우, 오, 진짜.
트레반? 트레반. 진짜 갈 뻔했네.
한 번 더 맞을까? 이거 나도 채워도 될 것 같은데? 개 때리는데?
어, 너 채워가요, 채워가요. 트레반, 트레반.
야!
오!
어,
<laughs> 기다려봐.
이거 오 초만 있다 가자. 나 힐 밴 좀 채우고.
오 초만 가자, 오 초만 기다리자, 오 초만 기다리자.
이제 가도 돼. 가자. 뽕 가자.
아, 트레 뭐야, 얘.
간다?
개잘하죠.
그럼 날 준비되면?
하나, 둘,
주변에 있어.
오.
출발. 시가 패. 골도 패.
막았어요, 트레. 트레반.
앞에 당겨봐요, 브리님.
땡겨, 땡기는 중.
오사 반피.
생기는
나 힐 좀 주면서.
왼쪽 이 층 애쉬. 애쉬 필.
시발벤이야.
트레, 트레.
칠 배, 시그마 일 배.
적었고.
같이, 같이, 같이.
이 초에 나 바티.
우리 에코일각 보여줄 수 있나? 힐 밴 먹고 와야겠다.
이, 애쉬 견제해줄게. 애쉬 필.
뒤에 트레 날 좀.
트레 계속 있다, 저거.
애쉬 반피.
앞에 당길 수 있나, 이거?
아, 씨, 양백 같은 애가?
아, 안 되면 이 층
나 일단 자린 다 먹어놨거든?
힐 있어요?
먹을게, 이 층 먹을게.
주방에.
이렇게.
야, 온다, 얘네. 자리 온다, 자리. 트레 어.
자리 뺄 수 있나? 아이고, 나 죽었다.
나이스 애쉬 컷.
와우.
애쉬 한 번 더 잡아줄까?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빨리 설명해봐.
뭘 설명할 거야, 이거?
이거 뭐 방금 상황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밥 뺐다 얘네.
불러.
아, 뭐 어떻게 된 거야? 빨리 빨리. 아이고 빨리 빨리.
애쉬 나 잡을게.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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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야?
트레 사나? 살 것 같아.
제가 지켜드릴게요.
민트 쪽에 거의 트레 올 거야 아마.
오리사 정면 이 층. 오리사 떨궜다. 나이스 애쉬컷.
나이스 스콘.
실드 있어.
바로 와볼래?
쳐봐.
나 궁 쓰고 밀게.
들어가네.
날 좀, 아, 아파.
하나 일조 하나 일조 하나 일조. 아 우리 사 우리 사.
그걸 잘못 깔았다.
시간 때리자 우리 사람. 우리 사 우리 사.
잘했다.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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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브리 뒤에 브리 먼저.
일단 밀어줄게.
뒤에 보리 확인.
내가 죽는데?
그때까지 까.
우리 사 좀 봐줘 이거 우리 지. 어 우리 사 봐줘. 쟤 보고 있었구나 우리.
심할까? 봉고 뺐고?
우리 시 때.
오케이. 야, 봉고 한쪽이야. 들어가지마, 들어가지마. 나이스 잡아먹고.
나이스. 주먹 너.
우리 이길 수 있어. 방준배씨 살리면서. 나이스.
나이스 방주도 살리고.
방준배.
시간이 뻥 채우면서 해.
에이 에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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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아,
애쉬 볼 수 있나? 좀 봐줘.
내가 갈게.
조심 조심.
아!
아이고.
뭐해?
본문에 저걸.
공 안 되네.
라고 할 뻔.
알아봐.
거점을 차지하는 중이에요.
공 안 써도 되겠다 이거.
에코가 물 줄 알았어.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이 겠지. 바로 갈래 이러면.
아, 우리 에코 마스터 아닌데?
엘리 돌아 이거. 오면 바로
마스터인데 지금 에코는?
어, 되게. 아, 그래? <laughs> 아, 좀 잘, 잘한 것 같았는데.
이러면 얘네 시그마공 돌 거야. 시그마 밥 조심. 시그마 밥. 랠리까지 있겠다. 가는 중.
아.
뻥탕 갈 준비하자 또. 나 아직 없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음, 나 일부러 맞았다잉.
천천히. 뻥도 채우고 가자 이거.
자, 나도니스 갈 준비. 그 오른쪽으로 랠리 키면서 좀 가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우리 오른쪽 붙어봐.
가게요. 오른쪽 랠리 켜면서 갈게요 그러면.
오른쪽 붙어봐.
오케이, 다 갈 준비.
저 먼저 갈게요.
자, 지금 가버립시다.
랠리 깨놨고.
줘봐요.
시그마 시그마.
시마필!
랠리.
민줄.
아!
둘이. 아, 랠리, 가.
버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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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텼어.
나 피 삼십삼.
테러와 테러와.
나 혹시 이러고 오그로만 끌어도 되나?
아, 우리 살았어 경무야.
알아서 힐 줘봐. 그, 바티 쪽 떼어줄게. 와봐.
내가 다 해봐. 저 다 해봐.
아, 아, 아.
아, 들어가면 뒤져요.
잡자 이거. 잡아야 돼. 트레 이거
아, 트레이스
주방 있나요?
펄스만 거다.
뭔데 자꾸 내 옆에서.
잡혀 잡혀.
맥클 온다. 맥클 상관없는 거.
트레원 트레원.
불도 패.
브리메시 브리어 브리어 브리어.
힐 밴.
할만해 할만해.
불사 깨고.
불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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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야 돼 불사 깨야 돼.
호빵 깨줄게.
트레 쪽에 트레 있다. 트레 줄게. 바티 때릴 수 있나 이거? 우리 사람? 맥크리컨? 라인 조심 라인 조심.
저 너무, 저 너무 아,
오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왼쪽만 압박해봐. 왼쪽만.
저 너무 아파요.
조심 조심.
하!
나이스.
오 수영님 잘 살았다 이거.
하!
완벽했어, 완벽했어.
아, 저다 뻔했어.
완벽했어.
아, 저다 뻔했다. 낙낙? 이거 힐 밴 어디였더라? 기억이 안 나네. 이렇게 했나?
거기. 그 구름.
조카. 아, 좀 늦게 던졌다.
공격이 시작됩니다.
전혀 안 도착할 것 같은데?
한 명 맞았어, 개새끼야.
트레?
오면 말, 말했다. 나 진짜 지지고 싶어. 맞잖아.
온다 왼쪽.
왼쪽으로 우리가 정면 나오는데?
어, 주방, 딱 센스 있게.
이거 윈스턴 때린다.
우와.
애쉬 다이언트 라인 막았어요.
우와. 숨 못 쉴 뻔했네.
왼쪽 가나? 나 트레한테 맞아. 나 힐 줘봐. 아이씨, 빼야겠다.
어, 어, 조심, 어, 빼야 돼, 덕분에. 이 다리 다 물렸다.
살짝 좀 뺐다가 이거 트레를 좀 빼, 해줄 수 있나?
어, 잠깐만, 우리 피관리.
Good.
야, 씨발, 물렸다.
우리, 우리 정크, <laughs> 우리 정크씨 좀 많이
엄청 밀리는데?
아이고.
괜찮아. 아니, 나노 고차, 나노 고차. 트레필.
자리 너무 밀린다.
트레 밀어내고.
나와 채워볼래?
트레 노력.
자, 나노가 곧 차거든요.
트레 있어.
장만의 애쉬? 아님, 그거.
날 줘봐, 날 줘봐, 날 줘봐.
가! 자!
가자, 가자, 가자.
아니다.
줘봐, 줘봐. 어. 시간 못 줄게.
아니, 나와봐. 트레버시. 트래커, 트레버, 트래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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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래커.
야, 불타 깼고.
잡았어, 잡았어, 좀.
너 어그로만 계속 뺄게.
나랑 이거 오리사 볼래?
오리사 보자, 오리사 보자, 오리사 보자.
오리사 할래? 개구리님? 개구리 오리사 보자.
뭘 조심, 뭘 조심. 자,
트레 조심.
어, 나 뒤진다. 나
오!
개, 개구리씨 살 수 있겠어?
아이고.
오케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난 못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십오 대 봤어, 시그마.
이, 이치 한번 뛰면 안 되냐, 저거?
아, 아이, 씨발, 저기 못돼. 저 뛰면 뒤져.
나 이러면 마, 브리님, 왼쪽에. 빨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 오면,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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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우리 정크 옆에서 열심히, 야, 시그마하게, 시그마하게, 시그마 봐, 시그마 불 없는
시간 어쩌면? 야포네, 시그마.
자, 시발배, 시발배!
거야.
시간, 시간, 나이스. 트레만, 트레만 피업 준비.
브리필, 브리필, 브리필.
애쉬 오른쪽 있지, 애쉬 오른쪽, 날 좀, 날 좀, 날 좀.
트레만 피업.
애쉬 혼자 창이야, 애쉬 혼자 창이.
힐 주고 있어, 힐 주고 있어.
애쉬코, 와우, 정크 뭐야?
어우, 나가!
오, 나이스, 뭐야, 어떻게 살았어?
야, 불 뺐어, 불 뺐어.
야, 트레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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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볼래?
트레
예, 칠대,
가볼래?
어디?
칠대.
나, 이,
트레펠, 트레펠, 오른쪽, 오른쪽, 짝방에.
야, 트랙 어차피 필!
모르겠, 아, 모르겠고 뛴다.
오른쪽 아래 필! 아니,
브리, 브리온, 브리온, 브리온.
브리필. 와, 나이스. 앞에 정리 안 되죠?
트레펠.
트레온, 트레온, 트레온.
어떻게 살아?
나이스.
뭐야? 아, 막, 막아, 맞아, 막을 준비?
아, 막타.
투표.
기능 뺐고.
야, 이거 지금 정리하면 끝인데?
어, 지금 정리하든가.
갈래?
야, 이거 시그마.
어, 시그마 정리할 수 있나, 정문에?
간다, 간다. 시그마 저, 시그마 잡자, 시그마 잡자.
시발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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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발배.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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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힐 밴, 힐 밴, 힐 밴 대봐.
정문에 제시 조심하고.
빨리! 빠, 깜짝으로
좋았어, 좋았어,
정문 제시
존나 때려.
좋았어.
조심하고.
애쉬 떨궜어, 애쉬 떨궜어. 오는 거만 잡아, 오는 거만.
오는 거, 오는 거 트레 하나, 트레 하나, 펄스 조심.
아마 트레랑 볼 안 입고요.
아, 펄스 뺐구나. 펄스 없어.
나쁜 고쳐야 뽕아 천천히 해봐.
하게, 하게.
음, 음.
오른쪽에 트레 돌았다.
애쉬 정면 있죠?
오른쪽이라고?
저기는 못 뛰어.
나이스!
게이드.
휴!
저는 에코를 매우 추천하긴 하는데 당신의 겐지가
본인이 생각하는
<laughs>
헉, 제가 누군진.
오, 어, 믿음 가네.
오! 저 정도로 말을 해버린다고? 학살을 닦았다고라. 한번 보자.
가자.
이게 승준인 거 아니야, 알고 보니까?
그니까 확실히 느낌 있다, 입는 게.
Let's go.
애쉬 조심.
음, 잘해야 될 특징이네 이거. 자, 한 번 더 맞아볼게요.
근데 나 저거 맨날 궁금한 게 왜 저 자주방으로 안 채우냐? 어우, 씨발놈아.
야탄.
아, 하고 있는데?
어, 상, 상상적.
한 번 더. 오, 그, 그,
아, 개새끼.
오야야야야.
좋아, 좋아, 이런 거 좋아.
그럴 때 조심,
아, 한 번, 한 번, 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야야야야. 계속 쳐, 계속 쳐, 계속 쳐, 계속 쳐.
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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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맞아, 다 맞아. 아!
어어.
오. 그 오빠님 하면 안 되고.
안,
야, 이제 안 때리는데?
땡기는 척, 땡기는 척, 땡기는 척, 땡기는 척.
안 때림.
오, 이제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벌써 칠십 퍼센트 찼어.
가자, 가자.
어어. 야, 겐트 이거
한 대도 안 때려.
오, 왜 거기.
조심만 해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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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이거 살게, 그냥.
자, 너 뺐고. 야, 앞에 트레?
아, 샀다, 거기.
트레 반.
자, 아까처럼 저기 띄워줄,
어유유유유유유유유.
야, 야, 중앙, 중앙, 중앙 도면 말 좀, 중앙 도면 말 좀.
어여여여여.
없어, 없어. 오 초.
나 빼야겠다.
어, 나 버려. 나 괜찮아, 괜찮아. 혼자 살게.
난 나가요.
일 초, 간, 간다잉?
가자.
하나, 둘, 셋, 줘봐!
실드 있어요?
달려.
철가면에 이때를 위해 기다렸다.
애쉬! 오사 나한테! 오사 피해!
오사 때려. 오사 때려봐.
왜?
야, 삼 초 뛰어봐. 일 초 삼. 아니다, 아니다.
시작해. 어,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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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못해, 못해. 나 힐, 힐, 힐.
뭐야,
나 이거, 이, 오, 아니, 지나오지 마봐.
아, 지나갈 수 있나 이거? 아, 못 지나가, 못 지나가, 못
아야,
오른쪽 이 층 잡아.
지나가.
못 지나가겠다, 이거.
지나지 마봐. 나 닦아줄게.
나갈게.
어떻게 형 이거?
어, 잠깐만.
너네 쪽에 미는 것 같은데?
여기까지 온대?
먹을게.
시가 볼래요?
여기까지 온대, 씨? 아, 여기까지 와요. 뭐야, 이거 두 명.
시가 필!
심화 먼저.
불타 뺐고.
한 명만 잡고 가봐. 나이스 트레.
아, 불사 때문에.
한 명만.
트래컷은 레, 나이스, 딜러
나이스, 두 명!
나이스 애쉬.
없다, 얘네. 다음 가자, 다음 가자.
두 명이면 안 죽기만 하면 돼.
겐트 살아봐, 살아봐, 진짜.
안 죽으면 돼, 안 죽으면 돼. 여기서 더 안 죽으면 돼. 할면 게이드.
진짜, 진짜 살기만. 나이스. 그럼 일단, 우리 겐지가 오른쪽 이 층 먹어놨다.
게이드. 불 없어서. 비행 조심해야 돼, 비행. 우리가 시프트 뺐어요?
아티아, 어이구야.
야, 야, 조심, 어, 어.
요, 요, 요.
이 참 띄워줄게.
방향에.
뛰어, 뛰어.
심하, 심하, 심하.
시마 보자, 시마 보자.
아, 비행 조심해야 돼.
시마 필.
이거 오른쪽 삼 층 먹을 수 있나?
자, 곧 용검 차고요.
오른쪽 삼 층?
오른쪽 삼 층 지금 먹어, 좀 먹어, 먹어, 먹어.
삼 층 확인, 삼 층 확인, 삼 층 확인. 우리 용검 있다.
자, 나 왼쪽 이 층까지 먹을게요.
아, 이거 뽕을, 아, 이거.
밥이랑 거라요? 뽕 채울 수 있. 아, 뒤에 팔 수 아, 때려.
야, 이거 빼, 한테 빼, 한테 빼. 뽕 기다렸다 뽕개지 하자, 이러면. 밥도 뺐어.
물려 가자, 물려 가자. 뽕 채울 수 있나?
애쉬 필! 애쉬 컷!
좀 맞아줄게.
나이스.
할만해!
막아줄게.
야! 그, 잘 살아봐, 어떡해.
어, 이게 왜 터져?
아!
어, 뭐야, 녹았네.
아, 그, 그, 찐막탄?
찐막탄 가능?
오케이.
안 돼.
나노 겐지 차는데.
당신이 말했어요. 학살 딱 뜬 적 있다고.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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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아야 되는데.
저 믿어요, 진짜로.
겐지님, 진짜, 님밖에 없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진짜 님밖에, 진짜
아, 나 죽었다, 이거.
괜찮아, 불이 없어도 돼, 불이 없어도 돼.
님밖에, 님밖에 없어요.
원숭이 탈 수 있죠, 거기.
미안.
아, 불사 못하겠다.
이거 괜히한테 주방 줄게.
아, 아까.
아이고,
아, 나, 나, 이거 한 대
애들
원숭이 죽겠다.
맞아줘봐,
좀 빨리 먹고
아이고.
맞아줘봐.
있거든, 정면? 어?
아니, 왜 죽어, 저 새끼가?
뭐하는데? 한 대 맞아줄게, 한 대 맞아줄게.
한 대 맞고.
먼저 가야 될 건데, 가자, 가자, 뽕 가야 돼.
트랙 밟아야 돼.
트랙 가나?
트랙 밟을 수 있나?
가자, 겐지야!
아, 바로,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그래, 살아야 돼.
뛰어!
거점 한 명만, 거점 테레.
테니, 가자, 테니, 가자, 겐지, 거점, 겐지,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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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아!
아니, 변수가 너무 많이 나왔는데?
아이고.
야, 이 씨발놈아, 너 왜 죽었냐고.
You just see past my lies, can't disguise who I am when I am with.